내년부터 분양가 상승 압박이 더욱 거세질 전망이다. 30가구 이상 민간 아파트에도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이 의무화돼서다. 앞서 국토교통부 공공분양 아파트나 임대 아파트는 이미 지난해부터 5등급 에너지 자립률 2040% 인증이 의무화됐다. 민간 아파트는 건설 경기 악화 등의 이유로 올해까지 1년 유예가 됐고 내년부터 이를 적용하기로 했다. 당시 국토부가 예측했던 공사비 상승은 전용 84의 1가구 기준 130만원이다. 그러나 건설업계는 이보다 공사비 상승이 최소 2배가량 더 늘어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업계 추산 결과 5등급 수준의 인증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는 전용 84의 기준 가구당 공사비가 최소 293만원 이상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다. 한 건설사 관계자는 공사비 상승은 고스란히 분양가로 반영돼 추가적인 분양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올해 역대 최고치를 연이어 쓰고 있는 분양가가 내년에는 더욱 오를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한편 올해 분양가 꾸준히 상승했다. 서울의 경우는 9월 말 기준 아파트 3.32당 분양가 공급 면적 기준 4,424만 1,000원으로 기존 최고치였던 7월 4,401만 7천원보다 22만 4천원 상승했다. 이는 전년 동월 가격 23년 9월 3,800만원대 대비 38% 치솟은 가격이다.